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속초에 있는 아파트 같이 한번 볼까 합니다. 자, 강원 속초시 중앙동 힐스테이트 속초 센트럴이라는 아파트네요. 백일 동에 우리는 오 층이다. 자, 물건 종류는 아파트고요. 건물 면적은 팔십오로서 국민편수 서른 평대 아파트고요. 대지권은 사 평, 건물과 토지가 같이 나왔고요. 감정가는 오억 칠천만 원짜리가 최저가는 이억 팔천만 원까지 떨어졌네요. 보존등기가 이천이십일 년으로서 완전 새 아파트네요. 완전 새 아파트. 예. 우리는 삼십육 층 중에 오 층이다. 아, 사진도 오 깔끔깔끔해 보입니다. 그죠? 깔끔깔끔해 보이고 속초시청도 근처에 있고 바다도 근처에 있고, 와, 위치 좋네. 그죠? 자, 권리분석하면 임차인은 없죠? 임차인은 없고 설악 새마을 금고 뒤로는 다 말소가 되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네. 좋네요. 새 아파트. 그죠? 자, 현황조사서 한번 보면 음, 우리는 뭐죠? 오백삼 호. 예. 등재자 없음. 채무자 가족이 거주하고 있답니다. 부친하고 모친, 어르신 채무자의 부친 모친이 거주하고 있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는 별 내용 없죠? 별 내용 없습니다. 자, 위치. 위치 한번 보면, 자, 바로 오른쪽에 바다가 멋지게 있고요. 청호 해수욕장이 보입니다. 청호 해수욕장도 있고, 크루즈 터미널도 있고, 방파제도 보이고, 와, 뭐 아주 멋져 보이는 그런 위치네요. 그죠? 음. 조금 키워보면 속초시청 신관이 보이고, 뒤로는 우리은행. 그래가지고 이거 뭐 좀 관광단지 같죠? 관광단지에 상업용지라서 아까 삼억 삼십육 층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 자, 위치는 제법 좋아 보입니다. 어, 단점이라면, 어, 상업이라서 좀 학교가 좀 안 보인다는 그런 단점이 조금 보이네요. 그죠? 속초항, 뒤로는 롯데시네마도 보이고, 하여튼 상당히 가보면 왁자지껄 할 것 같다 동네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속초 잘 돼 있네요. 바다도 푸릇푸릇하고 좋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속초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아직. 근데 되게 좋아 보이네요. 속초시청도 바로 뒤에 있네요. 그죠? 좋네요. 자, 가격 보죠. 팔사구구, 이억 팔천.
주상복합 아파트네요. 팔사구구, 팔사구구 이걸로 봅니다. 백십일 비 팔사구구 이백오십육 세대네요. 백십일 비로 되고, 어, 매매는 오억 삼천, 오억 삼천 맞습니까? 우리는 이억 칠천인데 오억 삼천 이거 맞습니까 지금? 이거 오억 삼천, 육억 이렇게도 거래되고 있다고요? 야, 전세는 삼억 오천. 지금 최저가가 지금 최저가가 지금 뭐죠 이거? 최저가가 지금 전세보다 일억이나 낮아요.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시세를 봐야 알겠죠. 음. 작년 일월에 오억, 아, 작년 시월에 오억에 삼십삼 층이 거래됐어요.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이거 같은 물건은 고층하고 저층하고 차이가 제법 날 거예요. 바다 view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바다가 안 보이는 view는 가격이 조금 빠질 것이고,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면 가격이 좀 붙을 거예요. 자, 이 세 개가 가격이 비슷하죠. 예, 평형이 비슷하죠. 이 세 개만 한번, 아, 전세도 한번 볼까요? 전세도 사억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 높은 층수죠. 예, 다 십 층 이상 되는 높은 층수입니다. 저층은 잘 거래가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겠네요. 이건 그죠? 어. 자, 백십일 도 지금 보면 삼월에, 작년 시월에 오억 구천오백, 오억 구천오백, 백십일 비도 재작년에 뭐 사억 이상이 거래됐는데, 지금 그러기에는 최저가가 제법 많이 났습니다. 제법 많이 났기 때문에 이 가격은 사억대라서 좀 위험하겠지만 이 가격은 지금 상당히 좋아 보인다. 그래서 저층인 걸 감안해서 많이 싸게 낙찰받으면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전세도 뭐 이렇게 이천삼 년 칠월하고 삼억 이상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층수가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건 한번 에, 가서 몇 층부터 이 view가 나오나 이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건 동도 중요하겠네요. 보니까 이쪽 바다가 보여야 되니까. 우리 물건이 백일 동이네요. 백일 동이니까는 바다 view는 나오겠네요. 그죠? 앞에 막히는 게 없어가지고 오 층도 바다 view는 나오겠어요. 요 뒤에 백삼 동이 약간 좀 안 좋다. 그죠? 어, 근데 백일 동은 일단 눈에 보이는 거 봐서는 음, 괜찮다. 그래도 좀 위에서 보는 거랑 밑에서 보는 거랑 좀 다르겠죠? 바다가 안 보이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강원 속초시 중앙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속초 센트럴이라는 아파트 같이 한번 봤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멤버십 구독, 좋아요 좀 꼭 눌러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